반값 등록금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사학법 얘기할 거예요.
음,
사학법과 왜 우리가 꼭 대학만을 가야 되느냐.
음,
실력으로 인정받는 사회를 만들어야 되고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노동에 대한 대가가 너무 낮다. 왜 공부한 애들만 이렇게 항상 그 고위직을 점령해야 하느냐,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막상 가장 근데 그 딱 질문을 하신, 그럼 지금 당장 어떡할 거야? 그 얘기를 딱 하셨을 때 저는 그때 대안이 없었었는데, 근데 실제로 그렇게 뭐 이자율을 낮춘다든지 등록금 상한제를 하신다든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이런 아이디 집단 지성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된다가 주된 거였고요. 국회의원 되면 맨날 모여서 뭐 회의실 얼마나 많아요, 국회에서. 맨날 회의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바깥에 있는 얘기도 다 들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국회의원 4명이 선출이 되면 연구비를 1억 이상 탈 수 있더라고요. 그러면 4명이면 4억이잖아요.
음,
이걸 가지고 이분들과 함께 청년 문제를 연구하는 연구소를 짓죠.
음,
그래서 끊임없이 정책을 만들어내고 제시를 그러니까 이걸 입법부, 행정부가 이렇게 연계가 돼서, 그러니까 그리고 저 교육인데 뭐 노동 문제, 대학생 문제, 또 여기 관심 계신 문제 이런 거를 다 유기적으로 된 <laughs> 것이 나오지 않으면 이거는 정말 계속 무능해지고 무책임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을 우리가 조성할 수밖에 없다.
음.